주문드린 샤인머스켓, 일명 망고포도라고 하는데요. 어, 주문드린 게 도착을 했네요. 그런데 좀 놀랐습니다. 제가 메모도 이렇게 드렸고 부탁을 드렸는데 날짜를 이렇게 맞춰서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도착이 했네요. 그래도 제가 집에 있을 때라 다행인데 어, 깜짝 놀랐습니다, 사장님. 어, 요새 이렇게 사장님께 부탁드리면 좀 신경을 조금 안 써주시는 그런 느낌 살짝 들어요. 어, 일부러 메모 부탁드리고 하는데 바쁘셔서 그런가 보다 하고 이해를 해드리는 게 이게 낫겠죠? 어쨌든 이렇게 도착을 했고요. 제가 있을 때 받았으니 다행입니다. 자, 여러분이 이렇게 귀한 포도 도착을 했고요. 어, 크기를 어떻게 비교를 해볼까요? 제가 주먹을 쥐겠습니다. 이 정도 크기면은 가늠이 되실까요? 어, 많이 크죠? 이 정도는 상당히 큰 편인 것 같고요. 안에 망으로 해서 이렇게 잘 포장을 해주셨네요. 이렇게 해서 네 송이 들어있습니다. 아, 선물로도 좋을 것 같고요. 맛있을 것 같습니다. 큰 거, 조금 작은 거 이렇게 섞여서 온 것 같아요. 잘 도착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